자, 여러분들이 영어를 독해할 때 잘 안 되는 이유, 또는 번역할 때, 또 영작할 때 잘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근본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영어에는 변함없는 사실이 있어요. 오늘의 주제는 물론 이겁니다. 그 주제로 가기 위한 한 단계로서 이거 한번 영작해 보세요. 그의 소설들은 재미, 읽어보면 재미있다. 아마 여러분들은 그의 소설들을 하는 순간 은는이가 주어란 걸 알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떠오를 것 같습니다. His novels 이렇게 떠오르겠죠. 그리고 재미있다고 했으니까 is are가 되겠네요. Are interesting 이렇게 되겠죠. 읽어보면이니까 if 또는 when 뭐뭐 했을 때 읽어보면 이렇게 될 것 같잖아요. 그리고 줄여가지고 그냥 뭐 to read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읽기에 재밌다. 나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떠오르시죠? 아마 대부분 이랬을 것 같아요. 제가 미리 써놨어요. 아마 대부분 이러거나 또는 이거를 when으로 바꿨거나 if로 바꿔서 읽어보면이라고 했겠죠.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실제 미국 사람들은 어떻게 쓸까요? 이렇게 씁니다. His novels read well. 음, 그의 소설은 읽어본다? 근데 왜 이게 자동사로 쓰였을까요? 네, 이게 영어 순회라는 책이 있었어요. 요즘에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있을 겁니다, 아마. 삼십 년 전이야, 대략. 어, 대학가에서 유행하던 책입니다. 지금은요. 아마 대학가에서 이거, 이 책 읽는 학생들 거의 없을걸요? 이 책이 못났다, 잘못됐다라는 뜻이 아니라 왜 삼십 년 전에는 이 책이 유행을 했는가가 더 중요해요. 그 이유는 성문 시리즈가 있었어요. 우리 때는 성문 영어라고 하죠. 이 영어 책이 잘못됐다는 얘기 아니에요. 문법을 총 정리한 건데 이 책에서 이제 수동과 능동에 관한 것들이 굉장히 강조되다 보니까 학생들이 기계적으로 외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read가 읽다고 소설은 읽혀지는 거니까 그의 소설을 읽다 이렇게 한단 말이죠. 내가 그 소설을 읽다 이렇게 이렇게 수동과 능동에 관한 것을 굉장히 시험도 많이 나오다 보니까 우리 머릿속에는 수동과 능동이 절대적인 것처럼 이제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거를 깨준 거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신선하다. 중요한 건 신선하다예요. 그래서 이 책을 그 당시에 삼십 년 전에 다 봤거든요. 영어 관심 있는 애들은 다 봤다 봐도 좋아요. 그 정도로 많이 읽었습니다. 그럼 이전에 있던 여러분들의 아버님들이 영어를 깨우쳤나요? 아니란 걸 아실 거예요. 그러면 이 책이 잘못된 건 아닌데 그 뭐가 잘못됐을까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왜 지금은 이 책을 보지 않는 것인가?
이게 보물 같은 책인데 아니에요. 아, 이 책이 잘못된 얘기 분명 아닙니다. 이 책도 마찬가지예요. 정리를 해준 겁니다. 그냥. 다시 말하면 책 한 권으로 모든 걸, 다섯 권은 마찬가지예요. 영어는 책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이 책을 완벽하게 암기하셔도, 성문 종합을 또는 이 책을 완벽하게 다 암장을 암기해도 영어 되지 않아요. 발전할 뿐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평소에 식사를 조금씩 하고 아예 안 하고 어떤 게 더 건강에 좋을까요? 당연하죠. 책상에 가만히 앉아 있는 게 나을까요? 책상에 앉아 있는 게 나을까요? 침대에 누워 있는 게 나을까요? 건강에. 책상에 앉아 있는 게 좀 더 낫겠죠. 이거보다는 직접 걷는 게 낫겠죠. 여러분들은 지금 누워 있는 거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거에서 그냥 책상에 앉아 있는 정도 약간의 운동을 한 거예요. 그게 책이에요. 언어는 책으로 배울 수 없습니다. 다섯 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영어를 다섯 권 다 암기해 보셔도 절대 그럴 리 없습니다. 그래서 꼭 이런 책에는 뭐가 붙습니까? 앞에 바이블이란 말이 붙습니다. 왜 바이블이란 말을 붙였을까요? 이 책이면 돼 라는 어떠한 강한 예, 상술이죠. 사실 상술입니다. 바이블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영어 책에 바이블은 없어요. 그럼 뭐가 필요한 겁니까? 여러분이 직접 걸어야 돼요. 여러분 부모님들이 영어를 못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책에 매달렸기 때문이에요. 이런 책에 매달려서 이 책만 완성하면 내가 영어가 될 거라는, 어, 옛날에 여러분, 여러분들 모를 겁니다. 아마 전설의 고향이라고 있었어요. 우리 때는. 아버님 세대는 아실 거예요 아마. 어머니 아버님 세대는. 전설의 고향에 보면은 우리들에게 주는 어떤 미신과 같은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항상 나오는 거. 그 사람이 세상에 통찰해가지고 세상을 날아다녀 라는 게 있거든요. 그것이 바로 주역이라는 게 있었어요. 주역이란 그냥 중국에 있는 어떤 책일 뿐이에요. 그냥 한 권의 책인데 주역을 만 번을 보면 뭐 천 번을 보면 세상의 이치를 안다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똑같아요. 그게 성문이나 영어 순회에 그대로 적용이 됐던 거예요. 조선, 아, 이 전설의 고향 같은 우리나라에 갖고 있는 믿음이 있죠. 이 책이 잘못됐다는 얘기 분명 아닙니다. 제 말은. 이건 정리해 놓은 책이에요. 그냥. 어. 여러분들 중에 사전을 다 암기한다고 해서 영어가 잘 될 것 같습니까? 똑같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책은 왜 사라졌는가를 또 생각해 보시면은 도움이 실제로는 그렇게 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느 거, 어느 선까지 도움이 되다가 그다음부터 멈추는 거죠. 왜 그럴까요? 영어는 책 한두 권으로는 절대 되지 않습니다. 영어를 잘한다? 그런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 칼은 잘 든다. 밑에 보십니까? 밑에 예문이 있어서 제가 좀 가렸는데 이 칼은 잘 든다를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이거를 배웠으니까 그대로 적용하면 되겠죠? 그의 소설은 잘 읽으면 좋다. 이런 뜻이었으니까. 그 칼은 나이프. 잘 든다는 잘은 well. 칼이니까 cut. 이렇게 되겠죠. 이 칼은 cuts well. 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한 단계 진보한 거예요. 이 단계가 영어로 따지면 피라미드라고 한다면 요 돌 하나, 돌 하나 올린 거예요. 음, 별로. 저는 별로라고 생각해요. 이것을 왜 썼는지를 생각해 보시고 이런 것들이 과연 지문에 얼마나 나올까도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이 칼은 잘 든다를 좀 더 분석해서 우리말로 바꾸면 이 칼을 사용해 보면 잘 든다가 되거든요. 이거를 하나로 줄인 거예요. 한 문장으로. 그렇죠? 우리도 그러합니다. 원래는 야, 이 칼 써봐 잘 들어 라고 하는 걸 그냥 이 칼 잘 든다 라고도 말하기도 하고 둘 다 말하기도 하거든요. 둘 다 틀린 게 아니죠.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영작을 해보면 대충 이런 정도 나오죠. 이 칼은 works well when you try it. 써봐. 그러면 잘 돼. 잘 될 거야. 이렇게 되겠죠. 이것도 맞고 이것도 오케이죠. 둘 다 맞는 겁니다. 어떻게 표현할 거냐의 차이일 뿐이지 둘 다 같은 의미를 전달해요. 이렇게 쓰던 이렇게 쓰던 뭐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이게 우리에겐 더 익숙하죠. 그 이유는 뭘까요? 이 안에는 생략되어 있는 게 없어요. 뭐라고요? 생략되어 있는 게 없어요. 너와 나의 약속, A와 B와의 약속이 있어요. 약속은 뭐냐면 내가 대충 말할 테니까 너 알아서 들어라 이거예요. 우리 모든 언어는 대충이에요. 이거 사실 대충입니다. 이들의 언어가 아니에요. 영어는 이상한 언어가 아니에요. 그냥 대충 말한 거야. This knife cuts well. 느낌 오시죠? 대충 말한 게 그들만의 표현이라고 변질된 거예요. 우리도 우리만의 표현이 있어요. 우리도 대충 말해요. 나 머리 잘랐다? 누차 말씀드렸죠? 나 머리 잘랐다.
여러분, 머리가 헤드입니까? 교수용의 단두대에 올려놓고 자른 건 아니죠. 근데 어떻게 알았을까요? 상대방은요. 상황상 아는 거예요. 이 문장의 상황, 일반적인 상황들. 절대 머리를 자르지는 않겠죠. 머리 칼을 자르겠죠. 우리가 너나 나나 알고 있는 상황. 그게 바로 약속인 거죠. 그 약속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아는 거예요. 이것도 그냥 아는 겁니다. 다시 잘 들어보세요. 뭐라고요? 그냥 알아요. 그냥. 이거를 알려주려고 하지 마세요. 제 말은 이거예요. 알려주려고 하지 말라고요. 이런 말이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꾸 뭔가 지시를 받고 가르침을 받으려는 그 생각들이 그 생각들이 결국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아버님 그리고 여러분도 마찬가지. 여러분 삼십 년 후에는 영어 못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학생들은 절대 영어 못해요. 이유는 가르치지 않아야 되는데 가르치니까요. 그런 거예요. 자, 이것은 또 다른 형태로 우리가 이런 거 씁니다. 음식 맛이 좋다. 이제 아시겠죠? 이 음식은 맛이 좋다. This food tastes good. 같은 형태예요. 보십니까? 같은 형태예요. 이 음식은 taste. 음식의 맛을 본다? 나이프가 자른다? 지가 잘라요? 우리가 자르는 거죠. 행위자가 없어요. 여기 포인트는 뭡니까? 에이전트. 행위자가 없어요. 행위자 어떻게 돼 있죠? 생략돼 있죠. 우리도 그러하죠. 어. 야, 이 음식 맛 좋다? 누가 맛봤을까요? 내가 맛봤겠죠. 그 나는 얘기가 안 들어가 있죠. 똑같은 거예요. This food tastes good. 이런 거예요. 같은 개념이죠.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어, 어떠한 것에 지나치게 쏠리게 되면 그에 대한 갈증이 생기고 거의 빈틈이 생겨요. 그 빈틈을 공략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빈틈에 혹 깔려들긴 하죠. 자, 이제 볼게요. 이런 거의 특징이 뭘까요? 이런 것들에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하지만 사실은 번역하던 시절에 했던 방법이에요. 여유 있잖아요. 여유 있게 해석하는 거예요. 아, 이거 여유 있게 this knife cuts well. 그리고 번역하던 시절에 하던 거예요. 정확하게 해석하는 게 미덕이라고 생각하고 실력이라고 착각했던 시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대충 말하는데 상대가 대충 말한 거예요. 대충 말하는데 그쵸? 누가 칼을 썼는지도 나와 있지 않아요. 그냥 this 칼, 이 칼 어, 써보면 잘 된다? 이렇게 얘기한 건데 나란 존재는 없어요. 근데 정확하게 해석하는 게 미덕이라고 생각하니까 이걸 어떻게 해석할까 고민하다, 고민하다가 나온 번역인 거죠. 이거 번역이에요. 근데 왜 지금은 이 책들이 여러분들에게 관심을 받지 못하는 걸까요? 이건 인간이 본능적으로 아는 거죠.
시행착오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다시 중세시대로 들어가지는 않아요. 어떤 경우 다시 가지 않습니다. 지구가 평평하다나 지구 중심으로 태양이 돈다나 이런 생각은 절대 안 해요. 이젠 돌아갈 일이 없습니다. 왜? 시행착오를 겪었거든요. 이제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아직 여러분들은 또 다른 책을 찾고 있을지 몰라요. 인간의 본능이죠. 또 다른 책을 찾으면서 진실의, 진실의 문이 열리기를 바랄지는 몰라요. 그럴 일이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있는 누군가의 강의가 또는 책이, 책이 여러분처럼 이런, 이런 관념에서 같은 개념이라면 여러분들은 이십 년 후에 다시 알게 될 거예요. 나도 아빠처럼 엄마처럼 돼 있다는 것을. 대충 말하는 걸 정확히 해석하는 걸 여러분들은 좋아한다는 얘기죠. 자, 실제 문장을 볼까요? 이런 게 실제 문장인데요. 이 문장 해석할 때 여러분들은 하나하나 분석하며 해석하는 게 버릇돼 있어요. 아까 그대로 한다면 appears to란 말, 뭐뭐처럼 보인다 뜻으로서 이것은 판단을 나타낸다. 요거 하나 번역하고 있을 때 문장이 끝났어야 되는데 사실은 해석이. 대충 말하는 걸 여러분들은 너무 진지하게 해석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문장을 해석할 때 하다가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왜? 모든 거가 대충 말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맛보는 사람이 안 나와요. 대충 말하는 것을 너무 진지하게 진지충처럼 우리 요즘 이런 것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모든 걸 다 분석해야 돼요. appears to. 자, moon은 달인데 s가 붙어서 소유격이니까 달의 사이즈. 는, 는 주어니까 는. appear to be, appear는 to be를 씁니다. 주로. 진짜? 아, 아닌 건 없나? 생각해 봐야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익숙하게 뭐처럼 보여, 보인다? 누가 보는 거죠? 누가 보는 거죠? 우리가 보는 거겠죠? 누가 빠졌죠? 에이전트가 빠졌죠? 그럼 왜 이렇게 쓸까요? 뭐뭐에 의해서 보인다는 말 사람이 나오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시는 게 바로 여러분들이 익숙한 표현이 이런 표현이에요. 이런 표현. 누군지가 설명이 다 되어 있는 거. 그럼 우린 그렇게 하지 않죠. 그냥 이렇게 해요. 왜? 알아서 듣죠. 우리가 다 알아서. 그래서 이런 게 분석하는 연습이 되는 학생들은 그 안에서 못 벗어나요. 평생 영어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부모님을 잘 보시면 알아요. 우리나라 영어는 세계가 인정할 정도로 하위권이에요. 자, 달의 사이즈가 이거 해석 안 할게요. 그냥 거의 같다 태양의 음 됐습니까? 해석 안 되셨나요? 제가 말할 때 달의 사이즈가 almost 거의 same 같다 태양의 음 이해되시죠? 문법에 잘 나오는 게 뭐야? 이게 that, that이 뭐죠? 사이즈죠.
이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반복되니까 그냥 그, 그것과 같다. 달의 사이즈가 태양의 사이즈와 같다고 말하기도 하지만 달의 사이즈가 태양의 그것과 같아. 태양의 것과 같아. 해도 뭐뭐 것. 이렇게 우리도 많이 쓰잖아요. 그거예요. 그냥 별거 아니에요. Since, 왜냐면 angular diameters both angular, angular 각, diameter가 직경. 그러니까 이런 눈으로 보니까 이거 되죠. 직경 이거. 이 각 직경이 두 개의 각 직경이 영 점 오 도가 돼요. 지구에서 봤을 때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태양의 크기와 달의 크기가 같아 보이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해석하면 된 거거든요. 여기에 뭐 관계사가 어떻고 뭐 다 필요 없어요. Of course, 물론 Sun은 actually four hundred times the lunar diameter and distance. 여러분, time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해석할 건가요? 왜 중요합니까? 누가 봐도 알겠는데요. 태양은 실제로는 물론 태양은 같은 사이즈가 아니라는 걸 이미 암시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그럼 뒤에는 어떻게 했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도 모르게 사백 배구나 이렇게 된 거죠. diameter, 직경, 거리가 사백 배예요. 뭐에? Lunar에. Lunar의 직경에. Lunar가 뭔지 알겠습니까? 당연히 달이겠죠. 우리 인간의 뇌는 이런 것들을 분석할 수 있는 고도의 전략들이 지가 갖고 있어요. 어디에? 디엔에이에. 근데 누가 가르쳐요? 제가 이게 말씀드리지만 책, 영어책 믿지 마세요. 무슨 말입니까? 영어책은 여러분들 가르쳐 드려드려요. 가르친다는 게 해석을 가르쳐 드려요. 다시 번역을 자꾸 가르치려고 그래요. 여러분이 단어 알고 그리고 해석을 좀 하다 보면은 여러분의 뇌가 알아서 정리합니다. 자, never, 결코, the, less, 적어, 결코 적지 않아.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렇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도 있어. 이런 개념이죠. 이중부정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effect는 효과는 달이 allow 허락하는 거죠. At times, times 때때로 block, block, block 아시죠? 태양의 brilliant를 밝음을 막아주고 새로운 insight를 별에 대한 insight를 드러내준다. 새로운 별에 대한 통찰력, 다시 말해 어떤 볼 수 있는 그런 이해를 예, 드러내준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정리해 볼 것은 뭐냐면 우리는 실수를 반복하고 살아갑니다, 인간은. 근데 두 번 실수하고 세 번 실수하고 네 번 실수하면 이제 바뀌어야 되거든요. 근데 안 바뀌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말하는 변함없는 사실이 바로 그거예요. 영어 독해나 듣기도 마찬가지지만 변함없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 주제인데요.
바로 여러분들은 좋은 책이나 좋은 책이나 또는 누군가 가르치다는 말을, teaching이란 말을 되게 좋아해요. 영어는 teaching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책 한 권으로 끝내겠다는 생각 자체가 잘못이에요. Teaching 안 됩니다, 영어는. 그럼 teaching이 아니라 뭐가 되는 건데, 영어는 가이드예요. 어떻게 우리가 왜 이런 식으로, 방식이죠. 방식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영어를 해야 되는 것인가. 그것을 알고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은 책을 읽고, 그냥 영어 책이에요. 영어로 되어 있는 지문을 책에 읽고, 그리고 영어의 listening도 소리에 노출시켜야 되고, 그리고 미국인과 만나서 노출을 시키는 방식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영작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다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우리에게 익숙한 걸로. 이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영어를 충분히 잘할 때. 독해에서 했던 방법들 보이시죠? 이런 것들, 그렇죠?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해 놨다가 에, 말하기에 써먹어도 괜찮고 글을 할 때 써먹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배우는 거예요. 어떻게 배운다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하는 거죠. 이렇게 가르쳐주는 형태는 좋지 못해요. 우리는 이미 그런 과정을 오십 년 이상을 겪었습니다. 언제 했다고요? 삼십 년 전에 유행하던 책이에요. 지금은 모르겠어요. 잘 안 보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음, 나쁜 책이 아니에요. 물론. 전 좋다 나쁘다 평가하지 않습니다. 책에 관해서는. 그 나름대로 어떤 목적을 갖고 있는 거니까. 그러나 왜 이것이 유행을 타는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아직도 주역 같은 책을 찾고 계신 겁니까? 책 반드시 암기해봐야 소용없습니다. 절대 영어 되지 않습니다. 변화 없는 사실 뭐죠? 책 한 권으로 또는 책 다섯 권으로, 열 권도 마찬가지예요. 그거 했다고 해서 내가 영어 달라진다? 안 달라집니다. 변화 없는 사실입니다.